그냥 죽을랜다. 토를 하면 딜포 타는 애들이 지들 멋대로 해. 그냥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이거 뒤에서 이러고 있잖아. 어예, 터졌다. 잠깐만. 아, 저거 지금 치속이잖아. 자꾸 때리지 마. 치속 붙었다고. 이 새끼 무빙 좋은데? 아까부터 케이틀린. 아, 씹새끼 일부러 먹었어 이거. 얘 뭐야 얘는 진짜. 얘 이거 트타, 아니 트타래 씨. 아, 계속 얘기하다 트타 얘기해가지고. 잘 낚아챘다 이거. 잘했다. 이거 밀어야지 이러면. 아니, 치감이 없는데 우리. 야야, 우리 치감이 없어. 아, 씨발. 아, 에코 있네 치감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걸 벨코즈가 먹었어. 아, 이런 씨부랄. 현기증 나 이 새끼야 너 때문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씨발 저게 죽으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거의 완전 미친놈이네. 와, 카타 그냥 한 번 던지면 그냥 끝없 던지는구나 얘는. 원래리요?
제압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, 너무 무리하는 것 같아. 아, 에코야, 너 그거 죽으면 너 설마 이거 사용인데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에게
야, 사용인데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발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얘.
제압되었습니다.
적 더블 킬.
그냥 죽을랜다. 와, 진짜 씨발 왜 제대로 안 하냐.
파괴되었습니다.
아, 이건 좀 너무 고통스럽게 죽었다. 진짜 사람 열받네 이건.